정글은 저 튜브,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.
라칸만 집
아, 나 지금
형 근데 시상식
이거 여기 여기 이
어?
<clears throat> 형 근데 시상식 며칠이야?
여기 여기 여기야 대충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안 가도 돼.
이십칠 일인가?
가지마 절대 가지마.
그럼 나 이십육 일에 형집 간다.
아, 님들아, 근데 시상식 뭐 입고 가야 돼요? 나 수트 같은 거 사야 돼?
가지마 안 가도 돼.
나, 나 없는데 수트?
제이스 내려왔어요.
나 정장이 없어.
형 나 이십육 일에 형집 간다.
약간
왜?
네.
내려.
나 그냥 미안 미드 밀어줄게.
아, 왜 하루 그냥 합방하고 하고 때리고 같이 가면 되잖아 시상.
기다려 기다려. 이거 칠 때가 칠 때가. 여기 와줘 와줘 와줘. 해봐 이거 해봐.
아, 이렇게 가라고?
이십육 일에 합방이다 그러면.
안 돼. 그 시상식인데 그래도 갖춰 입고 가야지.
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. 노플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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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줄타기 줄타기 줄.
근데 형 나는 뭐 입고 뭐 입고 가?
그러니까 내가 왜 집탄 잡아주는 거야?
나도 수트 입고 가?
네가 수트를 왜 입어, 병신아. 나가서 니 당 상 받을 것도 아닌데.
이거 다 먹는 거는 뇌절 같으니까 우리 불용 하나 찍고 다음 정도.
난 상, 상 하나 줄 거 아니야.
뭐라 혼자.
아, 내 신인상 받을 수 있어, 너?
bottom 가고
따라루루님 열 개
아니 못 받아.
쓰레쉬랑 엘리스랑 나랑 셋이서
감사합니다.
왜?
돌아다니고 죽이면 될 듯.
팔천 시간 했는데?
저 초식에서
라데사 해피해피 이십삼 일
승민이는 top 있지.
네.
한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 와드 하나 해주고 그, 그 앨리스 따라다녀.
네.
아,
그러니까 너 웬만해서 일 대일 안 할 거니까 일 대일 생각하지 말고 웬만해서 한 명 한
하긴 팔천 시간 한 애한테 신인상 주기도 해.
이거
명이면은 뒤에 한
어?
들어가자.
명 있다 생각해.
리신
토마토가 이번에 신인상 받아.
네 명, 네 명 안 돼, 아래.
좀 그렇겠다 좀. <laughs> 팔천 시간 신.
네 명 안
<laughs> 괴물신.
네.
말고 지워봐 지워봐.
지금 갔어. 여기 여기 여기
팔천 시간.
칼날부리 맞고 있어요 지금. 칼날부리 맞고 있어.
웃지마.
아니 여러분들 이 새끼 선배님이라니까. 수찬이가 방송 선배예요. 그 대선배, 대선배님이야 씨.
이거 해도 돼요?